부딪히지 않게 조심! 자!
난 그때만 해도 언네임이 누군지조차 모르고 있었어, 난.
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! 치치미트!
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!
할 말 없냐면 느그할미 이지라면 돼.
흑! 뛰어! 서두르자!
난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, 그냥. 그 사람 목소리가 난 너무 비호감이라서 다른 건 모르겠는데, 그냥. 난 진짜 족같긴 해, 근데. 나는 <clears throat> 좀 목소리가 좀 그래도 중요해가지고 나는 사람 볼 때. 족같았어, 그냥. 처음 보고 이 새끼 뭔가 싶은.
정화의 후!
나와서 일해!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! 치치미트!
화염으로 뒤덮여라!
자! 야하! 힘이여! 폭발하라! 히어! 등장!
사람이 티어가 좀 올라가면은 그냥 꺼드럭거린다니까. 나도 옛날에는 존나 쭈그리면서 살다가 티어 올라가니까 존나 막 나가잖아.
태양인 끌어라! 산의 피! 가자!
봐줄 필요 없어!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!
태양의 포효를 들어라!
별과 신 오늘의 의뢰를 별과 신.
참, 참 웃기네.
아이고, 벌써 힘드네. 앗!
본계정으로 지금 게임 많이 하면 그 순위가 높긴 해.
아, 자,
미코토 지금 챔피언인 것 같던데? 아닌가?
이야! 조심하라고!
뭘 하자고? 그게 제일 시간이 잘 가, 그냥. 그럼 이거 실력을 키워야지, 이 새끼야. 째빨 나와라, 예.
위로 올라가자!
붐. 나도 워치할까? 스토리 나중에 사람들 오면 다 같이 밀어야겠다. 그러니까 원신 나중에 사람들 오면 다 같이 해야겠다.